할아버지는 어디서 자셔 오늘?
우리 같이 잔다니까?
내 옆에서.
아이고, 꼭 시아가 챙기네요.
뭐 캐리어 우리 거 끌까?
어.
갑시다.
네. 와,
오, 대박. 엄청 큰 집이다. 시연이 너무 좋겠다.
<laughs>
아우, 이거 좋다.
아우, 예뻐라.
어, 크다.
아, 풀빌라.
이야.
우리 시연이가 좋아하는 고급적인.
들어가. 들어가.
와.
어.
와.
널찍하니 너무 좋으네요.
와, 엄청 따뜻해.
<laughs>
온수풀이지 않을까? 따뜻한 저 약간 그런 김이 있는데.
그래?
온수풀도 있어.
온수풀 있고. 어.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
와. 와, 멋있다. 아, 좋네.
와, 크다. 좋네.
자, 거기 한 바퀴 이렇게 보면서 오늘 잠잘 방 결정을 할까요? 네.
볼까요?
네, 신났어, 신났어.
오, 되게 커. 방이 몇 개야?
아, 어떡해. 엄마, 나 여기.
바로 정했어.
나 여기.
제일 좋은 방이네.
할아버지랑 잘 사람? 할아버지랑 잘 사람?
응, 내가 찜해놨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찜했어, 할아버지.
시아가 할아버지 찜해놨다고?
응. 또 화장실이고.
할아버지 엄청 부담스럽겠다.
어, 어느 방 하지?
아, 가방을 같이 갖고 왔어.
시아가 어제부터 자기는 딱 정하고 있을 거야. 자기는 할아버지랑 너무 꼭 자고 싶고 할아버지가 코골아도 자기는 괜찮고 그냥 그 아이의 할아버지에 대한 사랑은 어찌 그렇게 깊은 건지는 알 수 없는데 <laughs> 신나하고 기대하고.
그러게, 신기하다.
네. <laughs> 그렇게 왔어요.
너무 좋은 거지 뭐.
음. 이, 저건 그냥 타고나는 것 같아요. 디엔에이에서. 그냥 그냥 좋은 거 할아버지.
너무 좋은가 봐요. 어떻게 같이 저렇게.
맞아요.
그 국수 가게 주변을 거의 제가 책임지고 돌아다니면서 각 사장들 다 인사하고 오늘 할아버지 오신 날이에요.
어.
<laughs> 그러고 다니는데.
아유, 기특해라.
저 집 대장이네, 시아가.
그러네, 그러네.
나 가, 가방 좀 줘.
시아가 갖고 다니고.
할아버지 가방.
할아버지 방에.
배낭 좀 줘. 어, 어 시아 배낭.
할아버지 배낭 가져와.
방에다 넣어놓은 거야 지금?
어.
귀여워.
어디다 뒀어? 방, 우리 자는 방에다 놨어?
네.
너무 좋아하시네요, 아버지. 응?
<laughs> 우리 시아.
뭐지, 뭐지?
나 선물을.
선물?
음.
어이구.
뭐야?
선물이에요.
네, 뭐, 누구 선물이야?
할아버지는.
이거 아니 좀 뜯어드려야겠다.
시아가 준 선물이야?
네.
어.
와, 보자, 무엇이냐?
뭘까?
팍 뜯어 그냥.
뭘까요?
아빠, 아빠는
이거 먹는 것 같다 꼭 저.
팬더다.
저 딸기 못 찍었던 거야?
먹는 거 아니에요.
우리 또 푸바오 닮은 꼴이시니까.
아, 근데 이거 먹는 거 아니지?
이거 봐. 아빠 다, 아빠가 팬더 닮았다고 이거 또 그려놓은 거야. 사랑해요.
누가 그린 거야?
시아가.
시아가.
이게 할아버지래.
아, 잘 그렸네.
어, 근데 진짜 닮았다.
또 왜 판다를 그리지? 할아버지.
닮았어요.
너무 똑같아서요.
닮았어?
네.
판다요?
눈도 그렇고.
오! 와.
어떻게 이렇게 동그랗지?
이야.
할아버지 혼자만 보세요. 할아버지 혼자만 보세요.
할아버지 혼자만 보시래.
이거 혼자 보래 이거.
어이구.
해봐. 살짝 봐. 할아버지 선물이에요.
혼자만 보라 그랬는데.
할아버지 선물이에요.
혼자 봐야 되는데 읽으시면 어떡해.
너무 작죠?
아니.
나중에 또 만들어 드릴 거예요. 토요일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가게 오신 날 시야 올림.
아.
잘 쓴다.
얼마나 좋았으면.
아니, 혼자만 보라고.
<laughs>
귀여워라.
우리가 처음 같이 자네.
네.
우리가 처음 같이 자네.
네.
할아버지랑 이렇게 같이 자보고 아주 신기한 체험이네.
좋아? 할아버지랑. 어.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최고지.
진짜.
따뜻해서 좋다, 집이.
야, 잠이 솔솔솔솔 오겠다.
어, 뭐야, 뭐야.
아버님 오늘 잠옷은 제가 준비해 왔어요. 아버님 위에 입고 주무실 거.
그래?
예.
음?
자, 할아버지 거 찾아보자.
아, 뭐야 이거?
우리 잠옷.
어, 뭐야.
여기에서 오늘 하루 입으라고.
팀복 같은 건가?
음, 티를 맞춘 것 같은데.
와.
아.
숫자가 써있다, 숫자.
예.
와, 오와.
소속감도 생기고 좋지.
음, 트렌드가 이렇게 한글로 딱.
한글로.
명 엠씨의 이벤트의 대왕이야.
아, 맞아.
자기가 다 해.
사님이. 응.
아빠 거.
아빠가 아빠야.
네.
아빠인데? 아빠?
그냥 이게 이게 나예요.
이게 은근히 소속감 생기고 좋아.
음.
오, 이게 내 거다.
요거는 이제 기념.
딸.
와, 이거 대박이다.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좋아요.
어때? 저 방에서 입자.
야, 근데 우리, 우리
여자애들 이리 와봐.
아니 아니 아니. 입고 오자.
아, 그냥 굴러덩 굴러덩이시네.
맞는 딱 맞는데요, 아버님?
어, 사이즈도 딱 맞춰 오셨어.
나 이거 입고 있을래.
입고 있을래? 괜찮아?
편하네. 할아버지.
아이고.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
어, <laughs> 좋아, 멋있다. 와.
아, 귀여워.
손주삼.
<laughs>
신났어, 지금.
어, 너무 귀엽다. 다 같이 입으니까.
엠티 온 거 같네.
이거 축구 팀이 하나 됐는데요, 아버님?
무슨 동계 수련, 봄맞이 수련.
음, 맞아.
그렇지?
원팀이네, 원팀.
네, 여기 딸,
오, 딸이다, 딸.
딸, 아빠 딸.
어.
아.
시아야, 엄마 봐라.
사진?
엄마 봐라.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나왔어.
내일이 기대된다. 저거 입고 다니는 그 모습, 그죠?
오늘 <laughs> 아버님 덕분에 또 여수 이제 예전에 사시던 것도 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좋다.
예. 음. 필로는 어땠어?
좋았지요.
음.
음, 이제 조금 든든하다? 든든하다는 생각도 들고 어떤 제 안에 구멍이 메워진 느낌도 들고
아.
그냥 아빠, 아빠라는 존재를 되게 애써 이렇게 막 이렇게 외면하면서 살았던 시간이 좀 있었으니까.
<laughs>
얼마 안 됐어.
거기는 이제 산속 집이기 때문에 이제 차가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밤에. 이제 아빠가 오실 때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차 소리가 들으면 가슴이 뛰어요.
음.
옛날 분들처럼 갑자기 밥상 팍 엎고 막 이렇게 그런 뭔가 그 그냥 그런 기억들이 이제 늘 있고 그런 순간들이 많, 많았기 때문에 긴장하면서 살았던 기억이 많이 나요.
음.
근데 지금서 얘기지만 지은아, 나는 밥상 엎은 적은 없다. 아무리 생각해도.
팩트체크.
아무리 생각해도 없어. 나는 밥, 어떻게 밥상도 없잖아.
잘 생각해 보세요.
저도 식탁인데 어떻게 밥상인데 제가 지금
그러면 그릇만 엎었나 보죠.
그치, 그릇이 엎어진 걸 그렇게 들렸을 수 있죠.
그렇겠지. 나 그, 그렇지. 그 정도겠지. 나
그거를 일반적으로 이제 밥상을 엎는다라고 합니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조금 오, 저 보시는 분 오해하실까 싶어서 지금.
아니, 큰 차이가 없는데.
사실 죄책감이 진짜 심했어요. 죄책감이 되게 심했어서 이렇게 막 외면한 거죠. 외면하는 거죠. 그냥 모른 척하고 이제 계속 사는 거예요. 시간이 그냥 지나가는 건데, 그러니까 뭐 자식된 도리는 아니니까. 그래서 엄청 그걸 막 외면하면서 지내는 게 좀 힘들었고.
아.
와, 좋다.
와.
표정이 점점
좋다.
음.
밝아지시는 것 같아요, 두 분이.
이리 와봐. 시아야, 시아는 이리 와봐.
어, 많이 가까워졌다.
근데 이제 사실은 나도 되게 아빠를 이렇게 정말 사랑하고 이렇게 나도 되게 아빠를 이렇게 정말 사랑하고 이렇게 아빠를 내가 되게 나한테 큰 존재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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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 이런 깨달음이 이제 이제 드는 거죠, 이제.
아.
그냥 막 뭐가 막 많이 달라졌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감춰놨던 걸 그냥 꺼낸 느낌이에요. 아빠에 대한 사랑이 이렇게 있, 있었고 나도 이제 아빠 딸이고 싶고 이제 이런 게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뭔가 막 이렇게 감춰놨다가 그냥 이렇게 딱 찾은 느낌?
음.
아.
쟤 말도 잘하네. 어? 말도 잘해, 쟤가.
딸바보가 되어 가시는구나.
저 보시니까 어떠세요?
눈물 날 것 같네.
그쵸.
음, 나, 내가 남자니까 좀 안 울라고 그러지. 막 욱하는 것들이 많아. 이렇게.
음.
모든 게 새롭게 새롭게 감격을 받고 눈물 나게 만드는 장면들.
음.
그중 요 근래 산 중에 행복하다고 해야 되나?
아, 정말.
외롭지 않다.
아.
그런 것 같아. 저 가 있을 동안에 외로울 시간도 없었고.
음.
들어가세요, 아버님.
어, 그래야.
쉬세요. 예.
아, 먼저 들어와 계세요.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니, 언제 오셨어요?
<laughs> 같이 자려고.
저 어제.
껌딱지네.
껌딱지.
<laughs>
아이고.
같이 잔데 어디 안 간대.
어. 할아버지 쉬세요.
그래요.
안녕. 좀 쉬어요, 아빠.
안녕.
아유, 세상에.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귀여워.
어떻게 저렇게 귀엽지?
이리 와.
아이고.
야, 아이고. 좋네.
저렇게 좋을까?
진짜 신기하다.
손녀를 처음 알아보래.
너무 신기해.
껌딱지처럼 저렇게. 안매.
최고로 행복한 순간.
아.
음.
정말.
선생님 너무 좋으셨겠다.
네.
응.